안녕하십니까, 하이클리입니다. 오늘은 이 완소쟁이 부풀어 구슬을 한번 개봉하여 볼 건데요. 개봉하는 이유가 여러분들이 관찰하시고 보면서 하시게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는 아까 전에는 이거 개봉하여 보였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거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잘 터질 것 같기 때문에 이 통 안에다가, 투명통이니까 이 통 안에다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손에 먼저 얹고 이렇게 빛의 그림자, 물이 비쳐서 되는데 이거 액괴처럼 갖고 놀 수는 없고 살짝 개구리알 같네요. 제가 개구리알을 집에 갖고 있으니까 개구리알이랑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알을 어디 갔지? 아, 여러분, 개구리알이 어디 갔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죄송하고, 일단은 그러면은 액괴처럼 갖고 놀 수 없다고 그랬으니까 죄송하지만 액괴랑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개를, 엄마야! 이거 생각보다 되게 잘 튀고요. 손으로 누르시면 터질 것 같은데 튕기네요. 잘. 이렇게 이렇게 탱탱. 이것도 이렇게 이렇게 <laughs> 도망가네요. 일단은 액괴는 씌워보고요. 이제 이거 물에다가 넣어서 2편으로 씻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유리병도 일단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거 되게 조금 들어있는데 이것도 같이 들어있어서, 그리고 이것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과연 어떤 걸지, 그냥 살짝 방부제 느낌이 나네요. 근데 절대 먹으면 안 되고요. 제가 여기 이 통 안에다가 넣어서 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걸 옷을 빼고 여기다가 이것도 2편으로 가겠고요. 이렇게 해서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가 투명 병 속에 넣어줬는데, 여기 불가사리도 있네요. 혹시 불가사리도 클지도 모르니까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불가사리 안 꺼내시나 보네요.
빼졌다. 이거 가위나 집게로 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넣어보도록 하고, 이것도 넣어서 이제 이편으로 찍고 여기 안에다가 또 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그냥 개구리 알 같은데, 이거 전부 다 개구리 알처럼 클 것 같은데, 여기서 좋은 점은 유리봉도 있고 여러 가지도 있는데, 그래서 제가 이거를 샀는 거고요. 이렇게 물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꽉 채워야지. 이렇게 꽉 채웠고요. 이렇게 뱅뱅 돌아가네요. 이번에는 이거 치우고, 이거 안 되구나. 이거 맞지? 이렇게 칼라겜을 통을 닫고 여기다가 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는 소리 아니고요. 이렇게 밑으로 깔아놨네요. 이렇게 해서 닫고, 그거 절대 뚜껑 없는 곳에다가 넣으면 안 되겠어요. 근데 혹시 바구니 같은 거에 넣어도 되겠죠? 이거 벌써 물 안에 넣으니까 살짝 원래 방부제 같은 마른 그런 거였잖아요. 근데 탱글탱글하게 돼 보이네요. 보이시죠? 탱글탱글하게 보이고, 여기 투명해 있었잖아요. 이거 하얀 거 여기 이거 보이시죠? 이게 투명한 건데 이것도 좀 예뻐 보이네요. 하고 이렇게 해서 이거 개봉해 보기로 했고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아까 말했던 거와 같이 그거 하겠습니다. 개봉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해서 얼마나 컸는지 개봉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클레이였고요. 저번 시간에 말했듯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기본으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편으로 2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바이바이.